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푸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는 옛말 잘 알고 계시죠? 요즘도 자주 쓰고 있는 말인데요. 머리가 나쁘면 쉽게 할 수 있는 일도 더 어렵게 해서 몸이 더 피곤하다, 고생한다 라는 말입니다. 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 신발끈을 묶는데 보통은 어, 끈이 풀린 쪽 발을 의자에 올려놓고 어, 조금 더 끈을 쉽게 묶기 위해서 의자 같은 높은 곳에 발을 올려놓고 끈을 묶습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사람은 어, 끈이 풀리지 않은 발을 의자에 올려놓고 끈이 풀린 발을 묶으려고 몸을 숙여서 어, 끈을 묶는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런 사람을 실제로 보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진짜 바보 같다. 진짜 머리가 나쁘니까 몸이 고생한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들겠죠. 어, 그런데 오늘 전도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어리석은 사람은 그저 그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몸이 고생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너무나 큰 위험들에 빠지고 있는 어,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이 어리석은 사람이 누군가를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함정을 팠는데 이 어리석은 자는 자신이 그곳에 빠지고 맙니다. 또 뱀이 넘어오지 못하도록 담을 올렸는데 그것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여 담을 허물어 버리자 뱀에게 물리고 말아요. 구 절을 또 볼까요? 구 절, 돌들을 떠내는 자. 돌을 뽑아내거나 드러내다가 오히려 그 돌들로 인해 발을 찌는 등 자신이 뽑으려는 돌로 인해 자신을 상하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또 나무들을 쪼개는 자. 이거는 어리석은 행동은 아니지만요. 우리 십 절의 말씀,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미루어 볼 때 무딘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쪼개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딘 칼이나 어떤 무딘 장비를 가지고 어떤 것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오히려 그 장비가 그 물건에 박혀서 잘 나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 그거를 뽑아내려고 하다가 더 다치는 경우도 있었죠. 마찬가지로 이 사람도 무딘 도끼로 나무를 찍다 보니 그 나무에 오히려 이 도끼가 걸리고 만 겁니다.
그 도끼를 다시 뽑아내려고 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넘어지거나 혹은 그 도끼에 자신의 얼굴을 맞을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 그 나무 파편 때문에 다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지금 이 사람은 굉장히 위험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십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담을 허물어 뱀에게 이미 물린 상태에서 뱀을 쫓는 주술을 외워봤자, 그런 술객을 불러봤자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팔 절부터 십일 절에 등장하는 이 인물을 보니 정말 좀 바보 같고 어리석다는 마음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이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은 완악해집니다. 그러면 마치 누군가를 해하고 상처 줄 함정을 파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는 그 마음에 우리의 눈이 멀어버리는 것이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을 때 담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기능을 하는지 모르고 허무는 자처럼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중요한 것들을 스스로 무너뜨려버리고 외면하고 감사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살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허무듯 그렇게 허물어서 사단의 공격을 피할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지 않을 때 무딘 철을 갈지 않았던 어리석은 자의 게으름처럼 우리 삶에 부지런히 연단하고 훈련받고 또 미리 준비해야 할 삶의 모습을 준비하지 않고 그렇게 게으르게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면 어리석음은 단순히 그냥 바보 같은 것이 아니라 사랑 없음과 미련함, 감사하지 못함, 게으름 이런 삶의 모습을 포함한 것이 어리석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어리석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릴 때, 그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주어지는 모습입니다. 우리 스스로 살아가려고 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죠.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는 말은 달리 말하면 믿음이 없으면 삶이 어리석다라는 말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날마다 다른 이들이 보기에 사랑이 넘치고 미련하지 않으며 늘 그 삶에 감사가 선포되고 또 부지런하여 어, 여러분들의 삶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 안에 있는 지혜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은혜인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혜자 같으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때 우리는 사랑도 할 수 없고 또 감사도 할 수 없고 어, 또 부지런할 수도 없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는 그 시기와 질투에 눈이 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감사의 조건들을 보지 못하고 우리 스스로 무엇인가를 해내려고 하는 그 열심에 눈이 멀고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있지 않을 때 미리미리 우리의 삶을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게으르게 우리의 삶을 허비하는 그런 삶에 눈이 머는, 마음이 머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그러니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풍성히 부어주시고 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주의 청년들을 기억하사 어, 그 모든 삶 가운데 지혜가 넘치게 하시고 또 주님께 지혜를 구할 때 후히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지혜의 시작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